저랑 뭔가 스타일 비슷해요, 언니 지금. 어? 그죠?
그렇네.
호랑 귀걸이까지 비슷해요.
어? 그래, 아 진짜?
그죠?
슬기야, 우리 처음 만난 거 맞아?
그러니까요. 우리 좀 약간 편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죠?
우리 지금 비슷해.
어?
슬기랑 저랑 되게 거의 똑같은 옷을 입고 와가지고 맞추지도 않았는데.
원래 이전에 슬기 알았어?
아니요, 몰랐어요. 저는 방송국에서만 보고.
근데 나이 차이가 제일 안 나는.
네, 2살.
아.
언니랑 동생이 아니네, 그럼.
친구, 그래서 되게 친구 같았어요.
같은 동생.
아니, 나도 저기 예리랑 친구 같았어요.
아, 맞아. 방송 보니까 진짜 방송 보니까
친구 같았어요.
막 이렇게 막.
아니, 예리가 처음에 저 만나자마자 제일 첫 질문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<laughs>
아, 예리
너무 당황해가지고 네? 방송에 나갔어요.
아, 예리 진짜.
내가 그냥 채영 언니.
우리는 정말 하라는 대로 했어. 첫 만남 이별 사진 남기기 사진 찍고.
어디 봐봐. 첫 만나면 어색했나 안
아주 그 광대가 너무 어색해요. <laughs>
언니 켜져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
있던 거겠지? 아, 나는 희인 씨가 더 안 어색해 할 줄 알았는데 희인 씨 표정 보고 나 엄청 당황해서 엄청 어색해하는 거야. 근데 이때가 진짜 이거 보기만 해도 어색해요.
나 마지막 사진 보고 싶어요.
벌써요?
표정이 변했나 안 변했나 우리.
보자, 보자.
나도 기억이 안 나네.
나중에 보고.
이거 마지막 사진 아니죠? 이거 자기 전에 아니야?
아, 근데 완전 표정이 다르다.
아, 그래요?
헤어졌네.